네, 종목분석 코아스템과 에이텍티앤, 대우건설까지 세 개 종목을 빠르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아스템 볼까요? 네, 차트를 먼저 봐야 되겠죠? 네, 코아스템 최근에 21,000원대에서 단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아스템은 제가 방송에서도 한 차례 언급드린 바 있는데, 이 종목은 그 줄기세포를 이용한 난치성 질환 의약품 개발 전문 기업이죠. 2014년도에 최초로 루게릭병 줄기세포 치료제인 뉴로나타 R을 개발한 그런 기업입니다. <clears throat> 자, 미국 식약국으로부터 루게릭 환자 치료 응급 임상 최종 승인을 했죠. 네, 승인을 받으면서 임상 3상에 대한 런칭이 돌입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뉴로나타 R주의 임상 3상 돌입과 최종 점검을 위해서 임상 3상 관련된 온라인 연구자 미팅을 개최한다고 밝혔죠. 자, 뉴로나타 R주의 기술 수출 완료 계획을 밝힌 사항입니다. 늦어도 올해 상반기에는 뉴로나타 R주의 기술 수출을 완료할 것으로 계획을 밝힌 상황이고, 코아스템은 단기적인 전략보다는 이 성장성에 근거한 투자 전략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경쟁사가 있죠. 경쟁사가 임상 3상에 실패를 했습니다. 뉴로의 미국 줄기세포 전문기업이죠. 브레인스톰이 뉴로의 임상 3상 실패했습니다. 따라서 유일하게 남은 기업이 코아스템의 뉴로나타 R주의 임상 3상 승인 이후에 국내 최초로 한미 양국의 동시 임상을 실시를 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죠. 자, 따라서 기술 수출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상황이고, 이 관련된 시장 규모가 연간 미국 시장만 해도 1조가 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국내 식약처로부터는 판매허가를 받아서 그동안 약 300명의 환자에게 처방이 이루어졌죠. 따라서 안정성과 효능이 입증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 코아스템은 단기적인 어떤 전략보다는 차트를 본다면 월봉을 보겠습니다. 중장기적인 어떤 패턴의 모습으로 가겠다라는 좀 예상이 되어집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어떤 실적이 아닌 향후의 어떤 성장성, 이 루게릭병 치료제의 성장성이 크게 부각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 기업입니다. 넓게 보신다면 2만원대의 어떤 그 손절가를 설정하시고 최고 전고점 45,000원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어떤 성과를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임상 3상의 어떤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부분들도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종목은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만원 네, 장기적으로 한 45,000원대 뉴로나타 R주의 이 기술 수출 이전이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에 대해서 주가는 움직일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고 대응하시는 전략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텍티엔이죠. 자, 이 종목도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일 신고점을 다시 한번 터치했네요. 그리고 오늘 조정세를 보였죠. 결론적으로 기술적으로는 아직 살아있다. 하지만 이 종목이 어떤 기업인지는 좀 알아야 되겠죠. 이 교통카드 솔루션 사업부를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 종목의 대표이사가 신승영 씨라고 해서 그 성남 창조경영 CEO 포럼의 운영위원직을 맡고 있는 상황이죠. 이재명 시장이 성남시장일 때 그 이재명 관련 프리미엄으로 이 종목이 정책 테마주로 분류된 상황입니다. 현 주가 수준은 PER 80배가 넘습니다. 네, 오늘 2020년 실적 기준 산정을 해본 거고요. 3년 평균 PER 12배 적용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사는 valuation이 아니라 정책 테마주로 묶여서 움직인다. 그렇다면 이재명 지사가 향후에 대선 후보자로 유력한 상황이죠. 지금 현재 3파전이죠. 이낙연 지사와 이낙연 대표와 이재명 지사, 네, 그리고 윤석열 총장까지 3명의 대권 후보자들 3파전을 보이고 있는데, 뭐 어떤 여론조사에서는 윤석열 총장이 1위고 또 어떤 여론조사에서는 이재명 지사가 1위를 나타나고 있는데, 차기 대권 대선까지는 상당히 정책 테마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많다. 이 종목은 valuation보다는 네, 정책 테마주로 묶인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술적으로 본다면 네, 우상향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거래가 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다시 한번 전고점 시도할 수 있는 패턴의 모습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의 어떤 장기적인 성장성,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valuation상으로는 상당히 고평가다. 하지만 정책 테마주로 묶여서 움직일 가능성이 많다는 부분 참고하시고 기술적으로 대응하신 전략으로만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우건설입니다. 대우건설 최근에 신고점을 찍었죠. 지수가 3000포인트를 넘으면서 경기 관련 민감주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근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교체가 됐죠. 뭐 부동산 정책을 수요 관리에서 공급 확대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을 구체화하면서 이 건설주가 탄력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대우건설도 네, 신고점을 터치했죠. 네, 경기가 회복되면 뭐 건설 경기, 뭐 부동산 경기, 반도체라든가 이런 경기 민감주들이 강세를 보이는데 조선과 건설 기계 대표적인 업종들이죠. 올해 분양을 물량을 토대로 해서 실적 성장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 컨센서스 target price는 6,000원을 제시하고 있는데 4분기 실적 영업이익은 시장 기대치는 좀 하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현 주가 수준이 PBR 0.86배 수준입니다. 급격하게 상승해서 단기적인 우려는 제기될 수 있습니다만 주택 매출이 피크였던 2017년 최고 PBR이 2.3배였던 점을 감안했을 때 현 주가 수준이 PBR 1배 미만이다라는 부분들은 낮은 valuation 가치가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일단은 top pick 업종으로 종목으로 분류가 됩니다. 다시 한번 전고점은 시도할 것 같고, 지금 기술적으로도 일단은 단기 고점입니다만 6,500원까지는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지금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조정 시에 접근하는 전략으로 가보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코아스템과 에이텍티엔, 대우건설에 대한 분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많은 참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